이라고. 네, 지금 부르거든요. 네, 아 그리고 아 이거 읽어주세요.
네, 그리고 네. 아, 아, 네, 네. 아, 제가 할까요?
아 읽어주세요.
네, 민기야 넌 내 세상이야 님께서 드림노트만의 상큼하면서도 반짝이는 느낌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읽어주세요.
바라다, 하쿠나마타타, 좋아하나봐, 오늘보다 내일 더까지 드림노트 기다리면서 매일 들었다고 꼭 전하고 싶었어요. 앞으로 더 많은 페이지를 가득 채워가는 드림노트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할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어,
네, 또 이미 벌써 많은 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네, 드림노트의 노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문숙주님께서 이제 드림노트가 말아주는 레모네이드 아니면 레모네이드로 보이지도 않는다.
네. 그럼요. 아, 전혀 자극적이지 않다.
아, 네, 아, 레모네이드 이제 못 마신다.
네. 네, 다른 거 못 마신다.
아, 좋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이브도 한번 들어봤고요.
네.
네, 아이돌 그룹의 케미의 진심인 아이돌 라디오 시즌 쓰리 드림노트 멤버들 앞으로 또 도착한 익명의 메시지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네.
네, 멤버들의 케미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노트의 프라이빗 메시지.
네, 드림노트에게 도착한 프라이빗 메시지를 하나씩 읽어드릴 건데요. 멤버들은 편지 내용을 듣고, 어, 누구에게 온 메시지인지 직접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유아이 씨에게 도착한 메시지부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감동적일 것 같아.
네, 누, 누가 쓴 메시지인지 한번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대돼.
아, 네, 네, 살짝, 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네. 유아이에게 아이야 안녕. 나이로는 동생이지만 멋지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참 많아. 네가 리더여서 난 너무 자랑스럽다. 어디 가서 리더 자랑해주세요 하면 백 개도 말할 수 있음. 그만큼 애정하고 사랑해. 힘들어도 안 힘들어도 자주 나를 찾아와줘. 편히 기댈 수 있게 해줄게. 너의 하나뿐인 언니니까 내가 더 힘내서 지켜줄게. 김지... 아, 아직 안 끝났습니다. 김지현 최고 사랑한다고 네, 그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아, 네.
어.
뭐야? 아니 본인이 쓴 건데 우리
네. 네.
<laughs> 네.
나도 쓰면서 내가 내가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사실 보통은 저희가 멤버분들이 직접 읽으시는데
어떡해.
네.
네, 오늘은 뭔가 이제 이미 누군지 다 아실 것 같고 너무 감동적인 그 메시지가 많아가지고
아. 어머. 어머, 언니 괜찮아?
네.
네, 아, 네.
아.
이렇게 아,
처음으로 봐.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진짜요?
처음으로요. 와, 대박.
갑자기 또 약간 네, 네, 보니 씨가 유아이 씨에게 써주셨습니다.
우와, 괜찮아?
네. 어.
지금 <laughs> 너무 해맑게, 네, 어쨌든 한번 쭉 다
<laughs> 네, 다
네.
듣고 저희가 마지막에 한번 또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읽어보죠. 네. 네, 괜찮으시죠, 보니 씨?
네네, 너무 괜찮아요.
네. 네, 그럼 메시지 읽어드릴게요.
To 보니 언니, 나 엄청 잘 챙겨줘서 고마워. 언니가 많이 챙겨주는 덕분에 언니를 엄마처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며칠 전에 무대하다가 다쳤을 때 바쁜 상황 속에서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다독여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 그리고 혼자 집에 있었을 때 밥 차려준 거 나 이때 진짜 진짜 맛있고 행복했거든. 항상 잘 챙겨줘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 신경 써줘서 고마워 하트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고마워, 은조야.
<laughs> 아, 다 아시네요? 어, 어떻게?
아, 근데 이렇게 다 단서가 있어요.
네.
약간 네, 최근에
맞아요.
음식. 네, 다쳤을 때.
다쳤을 때 뭐 이제 밥 혼자 있을 때 밥 차려주고 막 이런 건 사실 이제 둘만 아는 기억을 또 해주셔서 은조 씨가 이렇게 또 적어주셨고요.
음. 네, 보니 씨에게 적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은조 씨에게 도착한 메시지입니다.
네.
네.
네,
휴지 들고. 아, 알았어.
은조야 안녕. 우리 드림노트의 막내로서 아니 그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어서 고마워. 기념일 때마다 편지도 써주고 또 내 생일에 미역국도 챙겨줘서 고마워. 우리 부모님께서도 은조한테 많이 고마워했어. 내가 봤을 때 너는 항상 하고 싶은 말이 많아도 속에만 담아두고 참는 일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 뭔가 고민이나, 고민이나 힘든 일 있으면 언니한테 털어놔도 돼. 나는 언제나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 알았지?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누군지 알 것 같나요? 아, 이건 모르겠는 분은 그냥 모르는 채로 남겨두고 저희가 마지막에 네.
음. 네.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또 다른 멤버들은 좀 누군지 알 것 같나요?
네.
저는 조금 생각한 멤버가 있어요.
어, 누굴 것 같아요, 유아이 씨는?
미소 아니면 수민이인 것 같은데.
아, 어, 어, 라라 씨도 같은 생각이군요.
음, 뭐.
어, 그러면 마지막에 이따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미소 씨에게 온 편지 읽어드릴게요. 미소 언니 안녕. 고민이 되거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언니한테 얘기하면 공감해주고 조언해줘서 너무 고마워. 덕분에 빨리 털어낼 수 있었어. 쇼케이스 끝나고 먹으려고 챙겨둔 과일을 내가 쏟았을 때 진짜 속상했는데 언니가 내 거 같이 먹자고 해서 나 그때 짱 감동이었어. 나 진짜 눈물 글썽였다. 그리고 난 언니가 개사해서 불러주는 노래 짱 좋아하는 거 알지? 나 앞으로도 기대한다. 내가 많이 웃어줄게. 앞으로도 우리 건강하고 행복만 하자. 정미소 사랑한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어...
어, 어, 누군지 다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알 것 같나요?
뭐지? 어,
네, 누구?
네.
누굴까?
어, 수민 씨 누굴 것 같아요?
고마워, 수민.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누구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어, 수민 씨는 진짜 모르시는 것 같고, 미소 씨는 아시겠나요?
네.
아, 고마워, 수민아. 그, 아니, 그 과일을 떨어뜨려서 너무 속상해하는 거야. 나 진짜 먹고 싶은데 그래서 떨어진 걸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 아,
아니 근데 진심으로 다 떨궜어.
아,
어,
이거는 제가 네, 다 듣고
과일을, 아,
네.
해명할 시간을 한 번만.
아, 예, 해명할 시간 충분히 드릴게요.
어, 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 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수민 씨에게 도착한 메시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민아, 난 너의 개그맨이야. 타격감이 좋아서 자꾸자꾸 놀리고 싶은 우리 귀여운 수망이. 넌 웃겨주는 걸 좋아하고 난 웃어주는 걸 좋아해서 우린 참 잘 맞는 것 같아. 근심 걱정 많은 너의 성격도 나를 보는 것 같아서 사실 마음, 많이 마음이 쓰여. 그래서 가끔 고민하는 너에게 단호, 단호하게 괜찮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 숨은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너의 존재는 나에게 큰 행운이야. 하하. 늘 고맙고 또 미안해. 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 잘 지내자. 사랑해 박수민이라고 네, 남겨주셨습니다.
어,
혹시 본인이 쓴 거에 본인이 우는 게 있나요?
나, 내가, 내가 나 쓰면서도 사실 울었어요.
아, 진짜?
네.
아, 네, 어,
너무 진심이에요.
어,
지금 <laughs> 눈물을, 어,
네.
민망해.
네, 아, 괜찮습니다. 지금 사랑님께서 익명인 듯 익명 아닌 익명 같은 편지라고.
네.
맞죠.
네, 이게 사실 저희도 처음 있는 일인데 보통 이렇게 듣, 이제 받은 사람이 우는 경우는 종종 있어요. 네, 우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이렇게 본인이 썼다는 걸 울음으로 표현해 주시는 경우는 또 처음이라,
그러니까요. 네.
아, 어떡하지 우리?
아, 네, 아, 또 그만큼 진심을 담아서, 네, 네, 또, 또 벅차오른 거죠.
네. 쓸 때 그 감정이 또, 또 벅차오르니까. 네.
그래서 아, 평소에 좀 이제 라라 씨가 수민 씨를 많이 약간 웃게 해주는 그런, 수민, 수민 씨는 많이 웃- 웃으시고,
네, 맞아요.
네네.
예.
음.
저는 개그맨.
그래서 아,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아무튼, 네.
네, 좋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라라 씨에게 도착한 편지입니다.
이쯤 되면 근데 약간 그,
알겠죠? 네.
이렇게
예, 약간 이 지금 앉으신 대로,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바로 읽어드릴게요. 네. 안녕. 나는 누구보다 너를 잘 아는 사람이야. 누군지 알겠니? 너와 나의 성격은 정말 정반대라고 생각을 하지만 언제나 통하는 점도 많고 비슷하게 닮은 부분도 참 많은 것 같아. 너는 깊은 속마음 이야기를 잘 못해서 항상 혼자 앓잖아. 그런 너의 틈에 내가 끼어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너의 대나무 숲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 내 미래에 너는 언제나 함께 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꼭 함께 해주렴. 네가 행복하길 누구보다 바란다. 모든 진심을 다해서 썼는데 부끄러우니까 앞으로 이 편지에 대한 언급 금지라고 <laughs> 해주셨습니다.
네, 어, 네, 하셨는데, 그러면 이 편지 언급 금지하기 전에
어, 네. 네.
네, 우리 마지막.
엠아이 씨의 얘기 한번 들어보고, 네.
예, 그러죠.
제 얘기요?
네.
네, 어, 이게, 이게
어, 있어요?
진짜 맛있어.
다행이네, 나도.
어, 갑자기 인기가 폭발하고 있는 레모네이드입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
<laughs>
잠시만.
어떤가요?
오, 맛있지?
오?
오,
어머나.
오, 어, 좋습니다.
잘 탔어요, 잘 탔어요.
네, 아, 그러면 네, 이렇게 해서 레모네이드 미션 성공!
이렇게 해서 네, 성공입니다.
네.
네, 모든 미션을 이제 성공해 주셨어요.
네.
근데 사실 마지막 미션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그렇죠.
아, 네?
정말 쉽지 않네요.
마지막 미션 아쉽지 않죠?
네.
근데 마지막 미션은 드림노트 분들이 가장 잘하는 미션입니다.
음.
바로 무대죠.
아.
아.
라이브 미션인데요.
네, 과연 라이브를 어떤 곡을 들려주실지 네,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떤 곡인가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제 차례인데요. <laughs> 레모네이드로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아이고.
네.
네, 네, 저희 수록곡 블루는요, 선공개 됐었는데요. 그 제목처럼 파란 밤하늘 같이 공허한 마음을 담은 그런 멜로디와 가사로 풀어낸 곡입니다.
아,
어.
와우.
또 타이틀곡과는.